안녕하세요, 시온파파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카니발 리무진 차량이에요. 올뉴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 차량이고요. 이천십칠 년식이에요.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이고요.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. 현재 키로수는 정확히 십삼만 천 킬로미터고요. 모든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차량이에요. 검정색 색상이고요. 또 어, 광택이 아주 번쩍번쩍 나고 있죠. 휠 타이어 상태 또한 너무 좋고요. 현재 트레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상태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전방 감지기도 달려 있고요. 아주 깔끔한 올뉴카니발 외관이었습니다. 카니발 실내 영상입니다. 먼저 이렇게 문을 보시면요, 메모리 시트가 이렇게 있고요. 이 우드가 이렇게 조화가 아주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측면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구동력 제어 장치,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이렇게 보이고요. 또 풋브레이크가 보이네요. 시트는 제가 현재 클리닝을 새로 싹 했어요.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깨끗하죠? 이 베이지색 시트가 한 오 년 정도 되면은 사실 굉장히 막 좀 누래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모든 때를 싹 벗겨내고 지금 시트를 새롭게 정말 베이지색 고유의 색이 나도록 싹 이쁘게 클리닝을 해놨습니다. 네, 핸들이 이렇게, 네, 전동 시트가 움직이네요. 핸들이 이렇게 우드와 가죽의 조화가 이렇게, 저는 이런 차들이 참 좋더라고요. 이렇게 위에는 우드가 있고 아래는 가죽이 있으면, 이렇게 우드만 있으면 또 운전할 때 손에 막 땀이 날 때가 많잖아요. 근데 가죽을 이렇게 중간에 저는 이렇게 잡고 운전하는데 참 이것도 좋은 것 같고요. 이 올뉴 카니발은 옵션이 없으면 이 우드가 없습니다. 참고하세요. 시동을 걸어 보았고요. 현재 십삼만 천육백삼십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계기판도 리무진 차량답게 아주 디스플레이가 큰 걸로 되어 있어요. 컬러로 이렇게 또 나오고요. 이 차는 현재 엔진오일과 미션오일이 교환이 된 상태로 지금 들어온 차량입니다. 순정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작동 아주 잘 되죠. 네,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이렇게 양쪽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각이 살짝 내려가서 주차하기가 아주 굉장히 수월해지죠. 네, 그리고 여기 하이패스 잘 안 나오나요? 하이패스랑 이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통풍 시트, 그리고 현재 밖에 기온이 십오 도인데요. 제가 에어컨을 키면서 왔는데 굉장히 시원해요. 이 카니발 같은 경우는 이 좌우 공조기가 이 가스를 둘 다 확인을 해야 돼요. 그래서 한쪽만 들어오고 한쪽은 안 시원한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. 거의 대부분 그렇거든요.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 시원합니다. 통풍 시트 앞자리 다 잘 들어오고요. 열선 시트, 그리고 히팅 핸들, 전방 감지기, 그리고 에코 기능도 이렇게 있습니다. 통풍 시트를 이렇게 켜게 되면은 팬 소리가 좀 커져요. 이렇게. 네, 그리고 시트 상태 정말 끝내주죠. walk-in 스위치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작동 잘 되고요. 또 이렇게 수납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, 키도 두 개 다 있어요. 네, 그리고 뒷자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뒷자리에 역시 제가 클리닝을 새로 싹 한 상태고요. 정말 깨끗한 상태입니다. 제가 뒷자리 이렇게 보시면요, 시트가 굉장히 깨끗하죠. 그리고 이 뒤쪽에 이 머리 받침 또한 굉장히 쿠션이 좋아요. 그래서 이 커버만 벗기셔서 이렇게 세탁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다리, 이 레그가 이렇게 레그 받침이 올라와 있는데요. 지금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네, 평상시에는 그냥 이렇게 다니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한번 피면은 이렇게 올라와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한번 쫙 밀게 되면 이렇게 더 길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타시면 되거든요. 제가 밖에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누워서 편안하게 다니실 수가 있어요. 이 점이 칠 인승 카니발 리무진의 장점이고요. 또 auto sliding door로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문이 닫힙니다. 그리고 수동으로 이렇게 커튼을 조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또 여기에 뭐 옷걸이 같은 거 거셔도 되고요. 또 반대편도 이렇게, 이게 있고 없고가 정말 차이가 많이 나요. 이 뒤쪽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특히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정말 추천드립니다, 이 차량을.
그 굉장히 어린 아이들도 이쪽에 보통 이쪽에 카시트를 설치를 하잖아요. 하셔서 엄마가 이 옆에서 이렇게 다리를 펴고 이렇게 누우면서 다니시다가 이쪽에서 이제 카시트를 돌려서 이렇게 엄마와 같이 마주 볼 수도 있고, 또 기저귀 갈기도 굉장히 편리해요, 이 차량은. 네. 그리고 이쪽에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이렇게 있습니다. 충전하실 수도 있고요. 여기 이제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, 열선 기능이 이렇게 삼 단계로 조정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쪽 뒤쪽을 보시면 다 트렁크예요, 이게 지금. 자, 밖에 나가서 트렁크를 정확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아주 스무스하게 잘 열리죠. 지금 이 화면으로 보실 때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은 정말 그 높이도 그렇고요. 거의 뭐 포터 반절 정도 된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? 뭐 웬만한 짐들은 다 실을 수 있고요. 또 여기에 가득 캠핑 장비를 실으시고 사 인 가족이 여행을 떠나시면은 아주 아주 훌륭한 그런 적합한 카니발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매트가 덮여 있는데 삼 열이 지금 이 아래에 숨어 있어요. 그래서 최대 일곱 명까지 이 차량은 타실 수가 있고요. 네, 보통 뭐 사 인 가족, 삼 인 가족하고 또 부모님들 모시고 어디 뭐 식사하러 갈 때나 이제 여행 갈 때 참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. 아주 패밀리카로 일 등인 올뉴카니발 차량입니다. 카니발 차량 주행 영상입니다. 이 톤이 넘는 차량이라서 굉장히 묵직한 느낌이 이 발끝에서 전해지고요. 또 이 톤이 넘는다고 해도 이 굉장히 등치가 큰 차량이지만 굉장히 가속력이 아주 탁월하게 잘 나가는 것을 타보시면 느끼실 거예요. 정말 잘 나가요. 금방금방 이렇게 막 올라가고요. 또 출력 면에선 전혀 부족함이 없으니까 그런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칠 인승과 구 인승에 이렇게, 이렇게 종류가 있는데요. 보통 식구가 좀 적으신 분들 있잖아요. 네 식구 미만이신 분들은 이 칠 인승 차량을 정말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식구분들이 보통 여섯 분 이상이 이렇게 항상 같이 다니시면은 구 인승을 꼭 사셔야 하고요. 다 장단점이 있어요. 이 칠 인승 같은 경우는 네 분이서 아주 공간 활용을 아주 잘 하시면은 한 삼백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트렁크 공간이 아주 좋고요. 너무너무 넓기 때문에 차박 하실 때 굉장히 수월하시고요. 또 짐 같은 거 옮기실 때 사실 이 차량은 미니밴 차량이라서 뭐 포터 거의 뭐 반절만큼 이렇게 실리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그 정도로 트렁크 공간이 아주 우수하고요. 일곱 명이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. 그래서 평소에는 이렇게 세 분, 네 분이 이렇게 한 가족이 타시고, 또 한 번씩 이제 부모님 모시고 같이 뭐 어디를 가실 때, 여행을 가시거나 식사를 하실 때 한 차로 이렇게 싹 이동하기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. 그래서 이 카니발은 대적할 차량이 사실 없어요. 이 오토 슬라이딩 이 도어는 정말 국내에서는 뭐 이 차량이 유일하죠. 대적자가 없는 이 카니발 차량을 그 패밀리카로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. 또 제가 구 인승 흰색 풀옵션 차량도 제가 한 대 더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칠 인승을 원하시면 이 차량을 구매하시고, 구 인승을 원하시면은 제 차량, 다른 차량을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 차량 둘 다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. 또 성능 보증보험이 가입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엔진 미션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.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것들은 시온파파에게 연락 주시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